588번 합성함수의 그래프 그리는 문제인데, 선생님이 첫 번째는 우리가 정석으로 푸는 거, 범위 나눠서 그래프가 이렇게 꺾이니까 이 직선을 우리가 범위를 나눠서 해가지고선 합성하는 거 하나랑, 그 다음에 좀 두 번째는 좀 빠르게 푸는 법 두 가지로 설명을 해볼게. 일단 첫 번째 방법은 가장 기본적인 건데 좀 어렵기는 해. 근데 자꾸 연습은 해야 돼. 우리가 합성함수를 나타내기 전에 먼저 fx랑 gx를 범위를 나눠서 나타내자. Fx는 범위를 나누는데 범위가 0하고 2분의 3 사이 요거 하나랑 그 다음에 2분의 3하고 3. 알겠지? 그러니까 선생님 그냥 괜히 나눈 게 아니라 꺾였기 때문에 나눈 거야. 0하고 2분의 3 사이에서 얘는 우리가 기울기 먼저 찾으면 x의 증가량 2분의 3분의 y의 증가량 3이니까 번분수에서 2 나와서 원점을 지나니까 2x야. 그리고 두 번째, 얘도 바로 보면 더 좋기는 해. 얘랑 얘랑은 어차피 요 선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2야. 모르겠는 사람은 점의 두 점을 찾아. 첫 번째 점은 2분의 3,3이고 두 번째 점은 3,0이야. 기울기 먼저 구하자. x의 증가량 여기서 요거 뺀 거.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3분의 여기서 요거 뺀 거. 그래서 마이너스 2 나와. 그리고 얘를 지나잖아. 그러면 y에서 y좌표 0 빼고 마이너스 2 적고 x에서 x좌표 빼주면 얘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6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직접 찾으면 돼. 근데 이렇게 대칭되는 경우는 기울기가 부호가 반대인 경우가 나와. 그 다음에 이제 gx의 그래프를 찾아보자. gx의 그래프도 여기다가 적을게. 범위는 딱 나눠져 있는 거 보이지? 하나는 0하고 x가 1 사이 하나랑 1하고 x가 3 사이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일단 얘는 기울기가 원점 지나고 기울기가 1분의 2니까 똑같이 쟤랑 2x랑 똑같네. 근데 얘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니까 요 길이 2고 요 길이 1이니까 기울기는 2분의 1이야. 그리고 1,1을 지난다고 해보자. 그럼 y에서 y좌표 빼고 기울기 2분의 1 적고 x에서 x좌표 빼주면 y는 2분의 1x 마이너스 2분의 1에다 2 더하니까 2분의 3이야. 그래서 gx는 하나는 2분의 1x 플러스 2분의 3 이제 이렇게 나와. 그리고 이제 선생님이 한번 나타내 볼게. 합성함수 g 합성 fx를 구하는 거잖아. 얘는 일단 어떤 식으로 할 거냐면은 그냥 요 gx의 x자리에 다 fx를 집어넣는다라고 생각을 해. 그냥 그대로 갖다가 집어넣기만 하면 돼. 그래서 그대로 아, 얘는 2fx고 대신 여기도 0이 fx가 0하고 1 사이. 여기다 1에다 는 안 붙였지? 한쪽만 붙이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 얘도 2분의 1 fx 하고 얘도 1하고 x자리에 fx를 집어넣어. 근데 이제 우리는 이 fx를 가지고 이제 이것의 x의 범위를 찾아줘야 돼. 그럼 여기에서 봐봐. fx는 이거 y를 말해. 0하고 1 사이야. 0하고 1 사이라는 것은 여기서 여기가 1이라고 하면 이렇게 그려지면 여기 색칠 안 하고 여기랑 요 부분이야. 0하고 1 사이. 이해돼? 여기가 1이잖아. 그럼 우리가 그때 x좌표를 찾는데 뭐 닮음으로 해도 되고 아니면 우리가 여기다 직선 구해놨잖아. 이게 2x가 1 나오는 x값은 여기는 2분의 1이고 여기도 마찬가지야. 찾을 수 있어. 어차피 양쪽 대칭이니까 2분의 1 빼서 2분의 5라고 해도 되고 여기도 여기도 똑같으니까 아니면 여기다 넣어서 찾아도 돼. 저희가 1 나오는 x값. 그럼 이제 범위는 나눠졌어. 두 개로 나눠져. Fx가 0하고 왜냐면 함수가 지금 바뀌었어. 직선이. 하나는 0하고 x가 2분의 1 사이인 거 하나랑 하나는 x가 2분의 5랑 3 사이인 거 하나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왠지 알겠어? 그럼 이렇게 나눠 놓고 이제 그 다음에 해줘야 될 건 여기서 우리가 나타내는 fx는 얘야. 위에 거야. 그럼 이 자리에 위에 거를 집어넣는 거야. 그래서 4x야. 근데 또 요건 또 2x인데 이번에는 요 밑에 거는 얘를 집어넣어야 돼. 그러니까 여기다가 두 배를 해줘. 마이너스 4x 플러스 10이야. 요렇게 하나가 나와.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당연히 그 다음 것도 그렇게 어렵진 않아. 이번에는 봐봐. 얘가 1하고 3 사이잖아. 1하고 3 사이면 여기잖아. 어차피 직선 두 개, 얘를 기준으로 두 개로 나눴으니까 두 개로 나눠서 생각하면 돼. 그래서 범위가 하나는 2분의 1보다 크거나 같고 2분의 3보다 작고 하나는 2분의 3보다 크거나 같고 2분의 5보다 작거나 같아. 이렇게 범위를 나눈 거야. 근데 여기서 2분의 6, 이제 요번에 요 밑에다 fx를 넣을 거야. 근데 밑에다 넣을 때 중요한 거는 요 범위에서는 요 직선이니까 2x야. 여기에 2x를 집어넣어. 그럼 쟤는 2x 집어넣으면 약분해서 x 플러스 2분의 3이 될 거고 그 다음에 또 요 직선, 요 부분은 당연히 얘야. 얘를 또 여기다 집어넣어. 그럼 저기다가 집어넣게 되면은 마이너스 2x 플러스 6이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2분의 1 플러스 2분의 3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x 플러스 3인데 3에다가 2분의 3 더하면 2분의 9가 되겠네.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분의 9야. 이제 그리고 한번 그래프를 그려볼게. 일단은 범위를 맞춰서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이렇게 있을 거고 이렇게 있을 거고 여기에서 1, 2, 3 조금만 더 높이 그릴까? 여기가 3이라고 해볼게. 그럼 얘도 하나, 둘, 셋, 넷. 여기가 3이야. 그리고 나서 이제 당연히 범위 때문에 여기 2분의 3 하나 나타내고 선생님 표시 좀 할게. 요렇게.
2분의 3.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야. 또 2분의 1. 왜냐면 범위 때문에 그래. 그럼 2분의 1인 부분은 조금 더 3이니까 한 요 정도라고 하자. 2분의 5도 마찬가지야. 요 정도라고 하자. 일단 선생님이 그냥 대충 점선으로 일단 그려놓은 거 하나씩 맞춰보자. 그럼 여기가 2분의 1이고 여기가 2분의 5야. 범위는 나눴어. 여기는 2분의 3이야. 그럼 이제 하나씩 해보자. 0하고 2분의 1 사이에선 여기다가 2 집어넣으면은 얼마 나와? 2분의 1 집어넣으면 어차피 얘는 원점 지나고 여기다가 2분의 1 집어넣으면은 지금 다른 색깔로 해볼게. 2분의 1 집어넣으면은 얘는 2 나와. 그러면 대충 여기가 2라고 하면 요 점을 지나. 그리고 그냥 이렇게 직선으로 연결하면 돼. 일단 하나 연결했어. 두 번째도 이제 범위는 이제 2분의 1하고 2분의 3 사이 요걸 한번 해보자. 알겠지? 여기다가 2분의 1 집어넣으면 2 나와. 2분의 3 집어넣으면 3 나오는 거 보여? 그래서 3. 그래서 또 마찬가지로 또 이렇게 연결하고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로 여기서 2분의 3하고 2분의 5 요거잖아. 여기다 2분의 3 집어넣으면은 2분의 에서 3 나올 거고 2분의 5 집어넣으면은 2 나오는 거 보여? 그래서 요 점을 찍어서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연결을 하고 마지막 얘잖아. 그치? 여기다 2분의 5 집어넣으면은 얘는 2 나올 거고 3 집어넣으면은 0 나오네. 그러면 그냥 이렇게 연결하면 끝나. 그래서 이제 그래프 개형이 나온 거야. 그럼 몇 번인지 알겠지? 답은 1번이 돼. 아이고. 이해됐어? 그런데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좀 빨리 푸는 법을 조금 연습을 할게. 빨리 푸는 법은 선생님, 그러니까 이 방법을 좀 알고 했으면 좋겠어서 좀 나중에 가르쳐 주는 거야. 빨리 푸는 법을 하는 방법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냐면 우리가 요 개념을 조금 알아야 돼. Fx. 그러니까 지금 y는 g 합성 fx의 그래프야. 그럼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x에서 뭐 y로의 함수가 f고 당연히 y에서 z로의 함수가 우리가 g가 돼야 되는 거잖아. 이해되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나왔다고 치자. 그럼 얘의 정의역이 이제 여기 화살표가 갈 거야. 그럼 또 화살표 가서 얘가 또 일로 갈 거 아니야. 그럼 결국에는 이 합성함수의 정의역은 바로 f의 정의역이 되는 거고 이게 합성함수의 정의역. 그 다음에 마지막 g라는 함수의 우리가 치역이 바로 합성함수의 치역이 돼. 그러니까 요 중간은 매개체 역할을 하는 거지. 다리 연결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요런 개념을 알아야 돼. 그래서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냐면은 우리가 여기에서 봤을 때 일단은 얘가 합성함수에서 얘가 일단은 정의역이야. 그치? 그리고 여기서 얘가 원래는 fx의 치역이지만 이 fx의 치역이 다시 이 gx의 정의역으로 바뀌는 거야. 그리고 마지막이 이제 얘가 되는 건데, 그래서 우리는 결국에는 이 그래프가 x의 값은 여기서 나오고, 잠깐만, x의 값은 여기서 나오고 그 다음에 치역은 여기서 나와. 그러니까 결국엔 여기에서 여기로 가는 함수로 바뀌는 거야. 이제 그걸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게. 우리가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냐면 x가 들어가. 만약에 x가 a에서 만약에 b로 바뀐다고 한번 해보자. 이건 선생님이 그냥 여기서 쓴 거, 여기서 0에서 3까지 바뀌는 거야. X가 a에서 b로 바꾸면 이제 fx가 중간 매개체 역할을 해. 그럼 얘가 fa에서 fb로 바뀌겠지. 그리고 마지막에 gx라는 함수는 얘를 집어넣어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이제 얘 통해서 얘가 뭐 C랑 C에서 D로 바뀌었다고 해보자. 그래서 결국에는 우리가 필요한 거는 이 부분하고 이 부분이 필요하다는 거야. 조금 어려울 순 있어. 근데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한번 해봅시다. 그럼 하나씩 하나씩 이제 해볼게. 선생님 말하는 거는 일단 얘는 그래프가 지금 fx가 들어가는데 그래프가 두 개로 바뀌었어. 그래서 x도 두 개의 값이 변화가 된다고 생각해. x의 값이 하나는 0에서 2분의 3으로, 또 다른 x는 2분의 3에서 어디로? 0으로 가. 이해됐지? 아니다. 3으로 가지? 미안. X 값을 보는 거야. 3으로 가. 지금 봐봐. 잘 생각을 해야 되는데 얘가 지금 0에서 2분의 3 가고 2분의 3에서 3. 왜냐면 직선이 두 개 바뀌니까 두 개로 나눠주는 거야. 이렇게 두 개로 바뀌었어. 그럼 그랬을 때 이제 fx는 어떻게 되는지 봐보자. Fx는 봐봐. 얘가 0에서 3으로 가면, 0에서 2분의 3으로 가면 여기에서 이렇게 올라가잖아. 그러니까 얘는 0에서 3으로 가는 거 보여? 0에서 3으로 바뀌었어. 근데 얘는 2분의 3에서 3으로 가면 3에서 0으로 바뀌는 거지. 그치? 그래서 여기서의 fx는 얘는 3에서 0으로 바뀌는 거야. 이해돼? 그럼 이제 합성함수 gx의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 Gx의 그래프는 여기서 보는 거야. 지금 얘가 0에서 3으로 바뀌었어. 0에서 3으로 이렇게 바뀌었잖아. 그런데 이 그래프는 지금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 이해돼? 그러니까 얘는 0부터 시작해서 원래 중간에 2를 거쳐서 3으로 가는 거야. 이건 함수값 봐야 되는 거야. 0에서 2 거쳐서 3으로 갔잖아. 이렇게. 이해돼? 그 다음에 이제 gx라고 하는 건 여기서는 거꾸로 3에서 0으로 갔어. 3에서 0. 이쪽 방향. 그럼 처음에 3 집어넣으면 3이잖아. 그치? 처음에 3 시작해서 그 다음에 2로 갔다가 그 다음에 0으로 가. 방향도 되게 중요해. 그러니까 얘네들의 방향은 서로 반대로 바뀌는 거야. 그럼 아까 필요하다고 했던 요 두 개만 이제 가지고 합성함수를 구하는 거야. 요거랑 요거. 그럼 한번 이제 정확한 건 아니고 우리가 그래프 개형만 필요할 때는 이게 훨씬 더 편해. 그럼 여기에서 이제 그래프를 그려보고, 그래프 그리면 지금 필요한 거는 0에서 3까지밖에 안 필요해. 그래서 여기가 0에서 3, 여기도 0에서 3. 비슷한가? 안 비슷하네. 여기가 0에서 3. 그리고 나서 아까 말했던 것처럼 0에서 2분의 3까지야. 여기 반까지는 일단 그래프가 여기서 0에서 2 갔다가 3으로 가는 거니까 정확한 건 필요는 없지만 이런 식으로 0에서 여기 중간 어딘가에 2까지 갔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3으로 가는 거. 이해돼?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 얘는 거꾸로 가야 되니까 이 그림이 거꾸로 그려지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3으로 갔다가 3에서 2로 갔다가 다시 이렇게 0으로 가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그래프 개형만 찾을 때는 이게 훨씬 빠르다는 거야. 그래서 역시나 답은 1번이 되는 거야. 다른 합성함수의 그래프 문제 찾아서 다시 한번 더 풀어봐봐. 그렇게 연습이 돼서 자기 걸로 만들어야 돼.